어머님, 이게 그 솔순식초가 동의보감하고 본초강목에 보면 아주 아주 만병통치하고 나와 하여튼. 네, 거기는. 근데 이제 먹는 방법만, 드시는 방법만 알려드릴게요. 요게 한 100ml 정도 돼. 100ml 되는데 이건 내가 요 정도 분 거고, 이제 어머니 드셔야 되니까 지금. 그래서 요 정도 되면 이제 100ml 딱 정도 되거든요. 요 정도 너무 많이 채우면 그러니까 요 정도 물에다가 요게 계량컵이 되는 거거든요. 뭐 계량컵으로 계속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뜯으셔서
이거 발효될 때는 아주 이게 가스가 차던데.
이거는 다 끝난 거죠. 식초는 그런 게 없어요.
이건 끝났으니까
예, 식초는 그런 건 없어요. 발효는 그런 게 남아 있을 수가 있어요. 이게 냉장 보관하시는 게 좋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닫고 열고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요게 10ml를 넣으면 이게 10ml거든요. 요만큼을 넣는 거예요. 그럼 이게 300ml니까 요걸 하루에 한 번만 먹으면 한 달치가 되는데 두 번을 마시게 되면 15일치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15일 되면은 잘 드신 거야, 이거를. 예. 열심히 드신 거고. 그럼 수저로 얼마큼 되느냐 한번 볼게요. 한 수저 하고요. 그냥 뭐 꽉 차지 않고 넘치지 않게 두 스푼 정도 되네요.
두 수잖아. 응.
요게 10ml예요. 요게 10ml고 요것을 한번 맛을 보세요. 괜찮은가? 어머니가 드시기에 괜찮은가? 독하지 않은가? 뭐 괜찮아요.
아, 괜찮아.
그 정도면 괜찮아요?
응, 딱, 응, 딱.
더 안 넣어도 되고. 그러면은 그 계속 먹기가 좀 처음 한두 번은 괜찮은데 좀 나도 그렇더라고. 저도 나아야 되니까 신경통에. 그래서 이거를 타 먹어봤어요. 그러면 이거를 한번 넣어볼게요.
이거 다 먹고.
아니요, 여기서.
응.
여기서 한 스푼 넣으면은 아까 그 양의 두 스푼 정도 넣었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이렇게 했을 때 맛이 어떻나 보세요. 먹기가 좋으신가?
이건 단기가 있네.
예. 예. 그래서 먹기가 좋게 하시려면 이거를 넣고 더 넣으셔도 되고, 그건 취향껏 드시고, 식초만 드실 수 있으시면 그냥 식초만 드실 수 있게끔 하고. 그래서 다 드셔보세요. 이제
아, 이거는 이제 집에서 만든 거고, 이거는
예, 제가 이거는 저기 2달 동안, 이거 원래 3달 발효되는 건데 2달인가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2달 동안 제가 만든 거고, 그래서 아프신 분도 제가 이거 꼭 제공해 드리거든요. 예. 그래서 한 15, 잘 드신 분은 15일, 열흘이고요. 그 다음에 아까워서 이걸 한 달 먹어야겠다 그러면 하루에 한 번만 먹으면 되지.
하루 한 번.
근데 효과 면에서는 조금 다르죠.
이게 하루에 30ml, 그러니까 요거 아까 3번, 2스푼씩 3번, 6스푼을 하루에 먹는 양이에요. 그렇게 드시면 돼요.
이거 먹기가 좋은데 이렇게
그쵸? 그래서 어머니가 이걸로 대충 조금 넣으면 돼. 그래서 마셔보고 뭐 진하다가 물 더 넣고 드시면 돼요. 그 차이가 안 나니까. 그걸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였어요. 요것도 그렇게 드시고, 이건 냉장실에 넣어놓고 드시고, 요거는 저거시고. 요거 돼요.
안 넣어도 되고 냉장고 안 넣어도 되고 요거는 그러고.
안 넣어도 되고. 예, 안 넣어도 돼요. 예, 예. 넣으면 좋은데 뭐 굳이 냉장고 뭐 자리가 없으면 안 넣어도 되죠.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밥 먹고 먹어야 돼.
밥 중간에 드시든 식사하고 드시든 하여튼. 왜냐면 빈속에 먹으면 안 돼요. 그 다음에 그거 다 드신 다음에 물로 이제 한번 헹궈서 드시는 게 좋아요. 예, 예, 입에 그 식초기가 남으면 그러니까 이게 인제군에서 관리하는 업체예요. 이렇게 아까 보셨죠? 이거 바로에 이거 식초잖아요, 그죠? 예. 허가 받고.
이거 솔순을 이거 따가지고 저기 설탕에다가 재웠다가 먹는 사람이 있더라고.
예. 만드는 과정이 있잖아요. 이제 그 솔순을 설탕에다 담갔어. 근데 그거를 젓지도 않고 발효도 안 돼. 그건 발효액이 아니라 뭐냐면 설탕 덩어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설탕물을 먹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발효가 돼야 되는 게 뭐냐면 그 미생물이 가스를 뿜어낸단 말이야. 그거를 계속 저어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따뜻한 데서 한 두 달 정도 가면, 이제 그게 멈춰. 예. 자, 왜냐면 미생물들이 그 과당을 다 먹은 거야. 그러니까 먹어갖고 이제 더 이상 없어. 그래서 유기산만 그 안에 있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효능이 있고. 그리고 어머니 그거 다 드셨죠?
네.
요건 식초가 아니니까 이 원액 맛을 보세요. 너무 좋죠. 이 원액. 솔향이 쫙 나요. 먹어보시면 더 나요. 예. 예.
솔레가 나네.
근데 저는 흰 설탕을 한 게 아니라 저기, 예, 황설탕.
노란 설탕.
그리고 이걸 솔을 많이 씻고 그 다음에 저는 이틀 동안 담가놨어요. 더울 때는 이제 자꾸 헹궈줘야 돼. 다른 물을 갖다 줘야 돼. 왜냐면 송진을 빠지라고.
아, 손도.
그리고 거기에는 진드기도 있고요. 솔 하면 그 벌레들이 있단 말이야. 그 어떤 사람들은 이거 안 씻어도 된다는데 그건 아니죠. 뭐 오염물질도 묻을 수도 있고 다 안 돼. 그래서 씻어내는 거거든요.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씻는 거거든요. 그래갖고 이제 설탕하고 배합을 해서 하는 게 있어요. 네. 요거는 그냥 드시는 거는 꺼내놓고 드시면 되는 거고요.
내가 냉장고 넣어놔야지.
예, 예.
야가 오늘 오후에 온다 그랬어.
예.
아, 오늘 온대요?
그저께 갔어. 그저께 갔는데 아이 아들이 언니 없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네. 그래, 오기가 또 있어야 돼, 애기가.
그래서 언니가 있어야 돼. 난 나 혼자 못해 이러더라고.
아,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갔다가 그럼 내 이제 이 피서 때만 와서 좀 있으라 그랬어 내가.
아, 저도 지금 신경통이 날씨가 흐리면 아파야 되는데 진짜 한 10번 아파야 되는데 한두 번밖에 안 왔어요. 그게 또 심하게 오질 않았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이게 25년 동안 제가 신경통이 있었어요. 무슨 젊은 사람 신경통이 그게 아니라 이게 뼈가 균형이 안 맞아서 옛날부터 아마 그게 있는가 봐요. 신경에 눌려갖고. 그러니까 뭐 운동요법으로 하라는데 안 되니까. 그래서 나도 이게 신경통에 좋으니까, 예, 솔순이. 그래서 계속 지금 이제 한 달 반 정도 됐거든요. 저는 거의 두 달 돼가는데.
먹고 안 아프면 되지.
예.
나도 아유 허리 아프지, 요 다리 아프지, 요 다리 꾸배가 아파가지고 약 먹고 있기는 계속 먹고 있어.
아유. 한 세 달은 드셔보셔야 돼요. 세 달은. 그리고 식초를 괜찮다 그러면 계속 먹으셔야 돼요. 이 식초를 계속 먹으면 좋아져요. 계속 드셔야 돼요.
식초가 좋다 그러더라고.
예. 근데 일반 화학적으로 만든 식초는 유기산이 부족하거든요. 이제 아셨죠?
예,
예. 그걸 또 설명 안 드리면 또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잘 모를 수가 있어서.
잘 모르지.
예. 요즘은 하도 그 만드는 것도, 음,
만드는 게 엄청 많아가지고 뭐 별거 별거 많아. 아프다려면 뭐 별거 별거 다 <laughs> 이거 먹으면 좋다 저거 먹으면 좋다 뭐.
음. 그런 게 있는데 일반 음식에도 좋은 게 많잖아요. 근데 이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지 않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거를 한번 모든 걸 조사해 봤어요. 근데 이 솔순에 대한 효능이라든지 그걸 제대로 이렇게 만든 회사가 있다면 아, 그건 효과가 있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